지금 할 룩북 탐방 브랜드는 라이플이라는 브랜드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좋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면서 뭐 맨투맨이라던가 그런 거 살만한 것까지 한번 짧게 찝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갑시다. 띠링. 그러면은 갑니다. 띠링. 라이플 여기 있다. 그러면은 한 번씩 보면서 가질게요. 일단 한번 설명을 읽어봅시다. 라이플은 공개되었다. 데이비드 호크니. 데이비드 호크니? 되게 많이 들었는데? 데이비드 호크니? 이 사람 왜 이렇게 많이 낯이 익죠? 미니멀한 디자인을 유지하며 실용적인 디자인과 디테일과 원단의 퀄리티, 실루엣을 높이기 위해 했대요. 나이 구분 없이 오랫동안 입을 수도 있는 옷을 뭐 목표이긴 한가 봅니다. 띠링. 일단은 색감이 근데 많이 다른데? 라이플 호크니 뭐야? 아, 초상화구나. 인물 초상화. 초상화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았다는데? 아, 이런 룩을 가지고 왔나 보다. 초상화에 있는 룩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가져왔을 수도 있겠다. 지금 한번 일단 봅시다. 짱구대디와 함께하는 패션 공부. 뭐 이런 룩들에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룩들 한 번씩 봐요. 알았죠? 아마 나올 수도 있다. 잘하면. 한번 같이 볼게요. 다시. 이게 뭔가 분위기 같은 거는 그냥 가을스러운 그런 분위기고요. 브라운 톤에 뭐 맥코트, 뭔가 이건 되게 웨어러블해요. 웨어러블해. 코디 같은 게 이런 거는 구독자분들이 참고하기가 좋죠. 이런 거는 뭐 맥코트라던가 이런 트렌치 맥코트 형태로 된 거 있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캐주얼 스트리트하게 입으셔도 돼요. 뉴발란스, 나이키 이런 거 매칭을 하고 이런 식으로 코디하면 됩니다. 아, 좀 뭔가 그냥 이거를 따온 게 아니라 착장을 따오고 그런 게 아니라 룩북 컨셉을 이걸로 잡았다는 거네. 룩북 컨셉이 그냥 이거네요. 막 의자 같은 것도 나오고 프린트를 뭐 이런 데서 가지고 왔나 봐. 프린트를 뭐 의자 그런 데서 가져온 거를 저 데이비드 호크니의 portrait 초상화에서 가지고 왔나 봐요. 그 외에 막 색감이라던가 그런 거는 아직 연관성이 없어 보여. 일단은 후드 파카인데 후드 파카도 예뻐 보이고 모자도 그냥 무난 깔끔해 보이고 트랙 팬츠도 그냥 무난해요. 이거는 베스트랑 같이 나오는 건가? 좀 궁금하다. 이쁘다. 이 트렌치 코트 예쁘네. 코트 두 개 다. 외코트 두 개 다 예쁜 것 같고, 보면은 특징은 여기 가운데 포켓? 요거랑 벨트가 좀 다르네요. 벨트가 가방끈 매는 벨트? 그런 걸로 되어 있네. 그리고 이게 reversible이다. Reversible. 이거 괜찮다. 여러분 이거 괜찮다. 이 reversible이다. 지금 보니까 이게 둘이 앉혀놓은 게 있거든, 의미가. 왜냐면은 이거 뒤집어 입으면 이거예요. 가성비 괜찮은데? 이런 쇼패딩이고 그냥 뭐 쇼패딩이에요. 쇼패딩은 그냥 쇼패딩이라서 뭐 이런 파카? 그리고 뭐 셔츠? 이런 건 좀 코디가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블레이저 같은 게 나오고요. 목도리, 뭐 이런 코트, 떡볶이 코트죠. 흔한 떡볶이 코트라서 이런 거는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굳이 여기서 살 이유가 없죠. 떡코는 솔직히 굳이 여기서 살 이유가 없어. 가격대가 싸면은 살만한데 그게 아니라면은 굳이 라이플에서 저 기본 떡코를 살 이유는 없죠. 이런 거는 실제로 봐야 될 것 같아. 잘 많이 안 보여서. 흑청 팬츠도 나오네요. 이런 느낌의 팬츠가 모드9에 모드6가 있는데 헤라운드가 기장이 짧아요. 그래서 조금 밑에 뭉텅지는 느낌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그게 여기가 좀 길게 나왔으면은 이것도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은데. 룩북 코디가 다 예쁘다. 이런 식으로 막 아노락 파카 같은 거 있잖아요. 오, 이거 예쁘다. 오, <laughs> 이쁘다. 이거 예쁜데요? 아, 아직 안 나왔어? 아직 공개 안 됐어? 근데 이거 예쁘다. 이 뒤에 이것도 예쁜데? 막 파타고니아 레트로 많이 사지 않아요? 그거보다 훨씬 예쁜데 제가 볼 때는? 이거 예뻐 보이고, 그리고 뭐 이런 코트도 그냥 기본인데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니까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참고를 해요. 나는 좀 스트리트를 좋아하는데 이런 코트를 코디하고 싶다. 근데 이런 싱글 코트가 기본이잖아. 싱글 맥 코트가 기본인데 어떤 식으로 코디를 하면은 조금 차별점을 둘 수 있을까? 이게 그거야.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이 일단 기본을 입으라고 하잖아요. 기본 남친룩 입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템 한두 개를 더해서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가면 되는 건데, 딱 이거로 좋은 예를 들 수 있는 게 그냥 기본 코트거든? 안에 그냥 흰 티 입으면은 그냥 기본 남친룩 흔한 코디예요. 근데 여기다가 안에 이너를 이런 스포티한 스트리트한, 스포티하고 스트리트한 이런 컬러의 아노락 후드를 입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그런 느낌이 나죠? 스트리트한 느낌이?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여기서 안 사더라도. 이거 되게 예쁜데 근데? 이거 파카? 아, 근데 라이플이 옷을 확실히 잘 뽑는 것 같긴 하다. LMC도 그렇고 이 파카도 예쁘거든? 그러니까 팔라스에서 나오는 이런 류의 파카는 컬러가 너무 과해. 근데 이거는 다크 그린에다가 베이지에다가 블랙이 섞여 있어서 컬러감도 무난한 편이고요. 이것도 좀 이런 파카 사실 분들한테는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이런 느낌에서 받았네. 그냥 제가 봤을 때 데이비드 호크니의 뭐 그거는 그냥 뭐 의자 프린트라던가 이렇게 좀 룩북 컨셉 그런 거를 잡은 것 같고, 그냥 의류들은 그냥 평소에 나오던 라이플 의류 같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좀 뭔가 이런 다 이게 초상화니까 아저씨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우터랑 코디를 할 때 대부분 뭐 셔츠 같은 걸 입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보면은 이너로 입는 게 대부분 셔츠죠. 이런 데에서 좀 많이 따온 것 같아. 셔츠랑 아니면은 룩북 컨셉 그런 것들 정도를 따온 것 같습니다. 끝났다.
아, 근데 다 예쁘다. 이거 오버핏 셔츠도 예쁜 것 같거든? 오버핏 셔츠인데 좀 살짝 나일론 느낌으로 나온 것 같고, 뭐 이런 느낌, 그냥 루즈한 느낌으로 입으실 분들이라면은 예쁠 것 같아요. 근데 남친룩 이런 쪽으로는 거리가 멀어 보여. 그래서 스트릿 느낌으로 입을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셋업도 나오네요. 위아래 셋업 이런 게 나오는 것 같고, 목도리는 잘 모르겠습니다. 목도리는 좀 별론 것 같아. 쇼패딩도 그냥 뭐 무난해요. 무난해. 가격대만 착하면은 살만해도 좋을 것 같아. 뭐 코트도 그냥 3버튼 코트로 무난하게 예쁘게 잘 나왔네요. 그냥 기본이라서 이거는 그냥 입어보고서 핏이 맞으면 사면 되죠. 아, 근데 진짜 잘 뽑았다. 아까 그 양털 파카랑 그게 되게 예쁘다. 제가 봤을 때 필고각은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아, 다른 옷이지. 다른 옷이지. <laughs> 이거는 진짜 괜찮고, 이거 그냥 맥코트 없는 분들은 사서 이렇게 입다가, 아, 오늘은 살짝 가을 남자 느낌 할 때 딱 뒤집어서 이렇게 입고 회색 후드랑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거든? 그럼 캐주얼한 느낌으로. 저 맥코트가 진짜 이게 뒤집어서 입을 수 있는 거라 가성비 갑일 것 같아. 한 18발이면은, 18발 미만이면은 무조건 고고, 한 23만원 정도여도 살만한 것 같아요. 저는 23, 4만원이어도 살만하고, 이것도 엄청 예쁘죠? 이거랑 제가 봤을 때 아까 봤던 거 있잖아요. 이게 두 개가 제일 베스트인 것 같고, 전체적으로 옷이 깔끔하게 잘 나와서 좋은, 이 셔츠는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라이프에서 살 이유가 없다. 이 파카는 예쁜 것 같아. 지금 이 파카 정도는 예뻐서 구매할 만한 것 같고, 이 후드도 나오네. 이 라이플 로고 후드도 나오는 것 같고, 저는 되게 만족했거든, 라이플 후드 사서. 이 파카도 예뻐. 진짜 예쁘다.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제가 괜히 라이플 라이플 하는 게 아니라 팔라스보다는 저는 이게 팔라스가 우리나라 감성이 아니야. 그니까 진짜 흑인이라던가 영국의 그런 꾸러기들이 입어야, 영국의 그런 스트릿 입는 친구들이 입어야 예쁜 브랜드거든? 여기가 컬러들이 너무 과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팔라스보다 여기가 훨씬 더 예쁜데, 라이플이 그냥 지금 이 룩북만 보면은 이 아우터 자켓도 상당히 괜찮아 보인다. 떡볶이 코트는 아까 말했다시피 너무 많이 나오죠? 굳이 살 이유가 없어요, 여기서. 셋업도 굳이 여기서 살 이유는 없어. 세일하면 사겠다. 이런 셋업은 싸거나 세일을 하면 살 것 같아요. 전 이 아노락 파카도 충분히 구매할 만큼 예쁜 것 같고요. 이것도 후드 탈착이 되는 그거구만. 후드 탈착되면은 요 후리스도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잘 나온다. 근데 도메스틱 중에서 제가 작년에 제일 잘 나가고 디자인 예쁜 거를 디네댓 꼽았는데, 솔직히 이번 디네댓보다는 개인적인 의견인데 라이플이 훨씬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오, 맨투맨 이거? 뭐 그냥 그래요. 뭐 엄청 예쁘진 않은데 그냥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프린트 잘 나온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그 무슨 작가의 그걸로 한 거죠.
이런 것도 뭐 굳이 이런 파카 같은 경우는 많이 안 나오니까 이런 파카가 마음에 들면 사도 돼요. 이게 진짜 예뻤거든? 요거 양털 파카? 이거는 어느 브랜드에서도 안 나오고 이건 되게 예쁠 것 같아. 막 파타고니아 레트로 그런 거보다 제 눈에는 훨씬 더 예뻐 보이거든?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입고서 회색깔 후드 집업 입고 막 그냥 슈프림 캠프캣 같은 거 쓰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전 이거 살 것 같아요. 가격대가 대신 맥시멈 한 16만원 정도. 16만원이 너무 안 삽니다. <laughs> 너무 비싸요. 16만원 주고는 안 살 것 같아요. 16만원까지는 사는데 그 이상 나오면은 안 살 것 같아요. 아, 이거 근데 아이보리 컬러가 훨씬 예쁘다. 넘사벽으로 예쁜데? 그죠? 이 컬러랑 이 컬러랑 따로 안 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넘사벽으로 이게 이거보다 검정색은 그냥 무난한데 막 엄청 예쁘다라는 느낌은 아니거든, 검정색은? 근데 이건 진짜 예쁘다. 이 넘사벽으로 예뻐서 검정색은 세일하면 사요. 세일하면 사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이렇게 맥떡볶이 코트, 이런 맥코트 나오고, 이게 진짜 괜찮았거든? 더 이렇게 뒤집어서 입을 수 있는 거? 이것도 가성비 되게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으니까 이것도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두 개는 딱히 그 라이플에서 살 메리트가 없다? 왜냐면은 많이 나오는 흔한 맥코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저는 아까 이거보다는 아까 봤던 그 블루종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라이플 거 보고 있는데 되게 예쁘게 잘 나와요. 잘 나왔어요. 아, 지금 숏 베스트는 이거는 좀 스트릿 입는 분들, techwear 그런 쪽으로 힙하게 입는 분들, 뭐 키드밀리룩 입는 분들이 뭐 이런 식으로 뭐 셔츠랑 레이어드하거나 그럴 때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후드도 달려있고 뭐 그냥 키드밀리룩 그런 식으로 딘데밀리 입는 분들한테 좀 요즘 스트릿 그런 쪽 입는 분들한테는 레이어드하게 괜찮아 보여. 숏패딩도 잘 나왔네. 그냥 실루엣이라던가 그런 게 깔끔하게 그냥 오버핏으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컬러도, 아, 이것도 뒤집을 수 있네. 와, 이것도 뒤집을 수가 있는데? 이거 좀 해잔데? 이거는 덕다운일 테니까 한 23만 9천원? 24만 9천원 정도 예상해 봅니다. 뒤집어서 입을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메리트 같은데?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뒤집어서 입는 경우에는 엄청 구리게 나오거든? reversible 반대 컬러가 완전 개구리게 나와서 reversible이지만 reversible로 못 입어요. 근데 지금 여기 라이플 나온 거는 컬러가 다 무난하게 잘 나왔어. Reversible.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다 사도 좋을 것 같아요. 숏패딩은 가격대만 착하면. 이 블루 정도 예쁜 것 같고 옷이 다 예쁘게 나왔네. 하하, 이거는 아닙니다. 오른쪽 건 예쁜데 왼쪽 건 아니다. <laughs> 오른쪽 거는 그냥 깔끔하니 무난하니 예쁜데 왼쪽 거는 조금 아니다. 이거 목 되게 이거 이런 걸 제가 왜 비추천하냐면은 시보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간 거는 목이 엄청 쭈글쭈글해져 가지고 되게 싼티나, 그러니까 막 늘어나 보여. 목이 안 입었는데도 늘어나 보여서 저런 건 웬만하면 별로지. 이거 예쁘네. 맨투맨은 잘 뽑은 것 같은데요. 맨투맨 무난한 예쁜 것 같음. 셔츠는 뭐 그냥 그렇고 맨투맨은 그냥 무난하고요. 후드도 그냥 무난해요. 깔끔해요. 여기가 후드 각도 좋고 원단도 좋아서 후드 같은 것도 다 잘 나온 것 같고, 아! 니트는 개인적으로 니트는 좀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살만한 게 이건 예뻐요. 이 라이플 로고 들어간 이 컬러 맨투맨은 예쁘거든? 제가 봤을 때 라이플은 살만한 게 굉장히 많다. 좀 뭔가 몇 개 정도는 정가 주고 저라도 정가 주고 살만한 거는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그 블루종이라던가 아니면 그 코트, 아니면 그냥 맨투맨 후드 같은 경우는 그냥 정가 주고 사도 될 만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